깼네 했을 때 할 때 이게 직진이라고는 아, 뭐가 깼네 해서 이렇게. 그래서 조금 약간 좀 더 보셔야 돼요. 아, 좀 더 봐야 돼요. 좀 더 봐야 돼요.
손을 계속 내밀어야 돼.
약간 보고 하니까 이제 조금 레벨 하나만 올라가면 이제 애들이 여기는 안 그래도 돼요.
계속 내밀어야 돼. 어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쭉쭉 내밀어. 쭉쭉 내밀어.
여기는 안 그래도 되는데 이제 조금 올라가면 애들이 뭔가 어, 나는 피했는데 왜 맞지 이거가 뭐냐면 예측이 그냥 오기만 했을 게 아니라 난 미리 피하는 게 먼저 예, 미리 움직이는 건 좋은데 움직이면서 온다, 움직이면서 온다를 해야 되는데 뭐 안 하는데 온다 이렇게 하면은 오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내가 기다렸다 하고 이렇게 아니면 여기서 치던가 이런 식으로 치던가.
쭉쭉 내밀어. 그리고 뒤로 빠져. 빠지고 빠지다가 two. 빠지다 빠지다 two. 그렇지. 어. 쭉 내밀어. 더 내밀어. 더 내밀어. 그렇지. 잠깐 스탑. 이렇게, 이렇게 내밀어 있잖아요. 지금 얘는 얼굴을 겨냥하는 것도 있고 주먹을 더 뻗으려고 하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. 맨 처음에 제일 내가 이러고 있을 때 제일 앞에 있는 게 얘지. 일단 얘부터 잡아. 얘부터 일단 얘부터 잡는 게 먼저야. 그러다가 들어와.
그래서 이제 여기 weaving your hand에 맞는 거가 뭐냐면은 weaving your hand인데 빠져나가려고 해서 내가 여기서 위빙한 게 아니라 얘를 피하려고 이제 위빙을 하니까 나올 거라 생각하고 위빙을 하니까 얘는 어 가만 가려고 했는데 여기 와 있으면 손을 이렇게 치는 거예요.
얘부터 잡고 차근차근 놀 것 같으면 뒤로 백스텝. 그러다 순간 여기에 백으로 확 들어와. 멀어졌지. 순간 얘 얘를 잡아. 이 손으로 얘를 잡아. 그렇지. 이렇게 잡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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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가까운 거 잡고 내가 들어오면 이제 머리 잡고 뒤로 빠지다 빠지다 주먹이 오는 순간 백 스텝.
선생님이 전에 링이 너무 그렇죠.
좀 멀어졌잖아.
그래서 맞는 거니까 그게 그 뭐, 뭐 때문에 맞는 것 같아요?
그럼 다시 얘가 다시 잡아. 이런 이런 느낌.
바로 위빙의 지배 맞는 예측.
그러니까 절대 오지 못하게 틈날 때마다 얍삽하게 얍삽하게 때려줘.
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그리고 약간 그 어, 핸들링이라고 해야 될까? 링이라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계속 뒤로는 못 가잖아요. 지그재그로 유도하는 거예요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쑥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쑥.
이건 들어간 적 몇 번 들어갔죠.
이렇게 쑥, 저렇게 쑥. 다시. 자, 손부터 잡고 때려. 그렇지. 또 반대로도 돌고 이렇게 돌고 저렇게 돌고. 그렇지.
하고 아 내가 빠져나가
한 대로는 부족하다. 계속 들어오잖아. 따다당 또 연달아서 치고.
이렇게 빠진다. 내가 연습할 때도
한 대로 안 돼.
세 번을 자꾸만 연습을 해야 실전에 가면
그렇지. 그렇지. 연달아. 그렇지. 좀 더 힘있게 쳐요.
아니 재훈 씨랑 하면은
Two, one, two. 이럴 때 쓰는 거야, 기술을.
보고 보고 때리니까 한 번도 못 들어가겠어.
Two, one, two.
들어와서
그렇지. 그리고 가드가 오는 것들을 손으로 막아내고 기회가 되면 피하려고도 한번 해보세요.
근데 내가 맞았다 안 맞았다
아니, 아니, 아니.
내가 뭐를 했다는 것만 신경 써.
그, 어, 그렇지. 잘 막았어. 잘했어.
세 번을 가겠다.
그런데 피해봐. 흔들어주는 이유는 피하라고 주는 걸 거야.
왼손잡이니까 내가 하나 둘 가지고 안 돼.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서 공격도 해보고. 그렇지.
자꾸 내가 도망가면서 맞으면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또 가까워지지 않게. 생각할 게 많아요.
이걸 계속하면 내가 지는 거야.
빠져나가. 그렇지. 막 휘둘러주면 앉아. 그렇지. 바빠. 다양하게 생각해. 그렇지.
내가 밀었을 거 아니야.
한 대로 안 돼.
힘이. 그때 딱
잘했어.
일부러 보려면 힘이 세게 들어가지.
스톱.
파워도 아끼면서.
천천히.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어. 지금 범서 씨가 이렇게 느리게 주는 이유는 이걸 해결하라고 문제를 준 거야.
그렇지. 왼손잡이라고 치면
그럼 얘를 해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. 아까 전에 처음에 막았던 거 잘했어요.
잘했어. 근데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인데 이, 이거는 이슬 씨가 마음만 먹을 때마다 분명히 지금 막을 수 있을 거야. 마음 먹으면 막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쓰면 훈련에 도움이 안 돼. 아, 이거는 이제 쉬워. 일 단계야. 어? 휘두르는 건 막을 수 있는 일 단계. 어, 그럼 이거 조금 더 이 단계로 해볼까? 좀 앉아서 피해보고. 어, 앉아서 피하는 것도 이제 얼추 되는 것 같아. 그러면 뒤로도 피해봐.
얘가 또 이렇게 오는구나 하고
손으로, 이게 몸으로도 피해보고. 다양하게 다시. 내가 휘두를 테니까 일 단계 손으로 막아. 제일 쉬워. 제일 쉬워. 앉아. 앉아. 뒤로 아슬아슬하게 누워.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. 근데 언제 나올 줄 모르는데 정우 씨가 최대한 막, 막 힌트를 막 주면서 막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눈 크게 뜨고 보고. 근데 그것만 보다가 가까워질 수 없잖아. 기본적으로 멀어야 돼. 멀면서 때리면서 오는 와중에 해결해.
크게 이상은 들어가야 돼요.
다시 박스.
왼손잡이.
그러니까 한 세 번은 들어가야 최소 세 번은 들어가야 돼.
그런데 세 번을 힘있게 들어가 버리면 내가 지치니까 코너에 몰리면 마구잡이로 치지 말고
잘한다. 얼굴만 치지 말고 배도 있어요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원투 좋고.
내가 막고 있는 거 아니고 그냥
잘한다. 잘한다. 그렇지. 거리 두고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물러나면서도 앞손 쭉 뻗어야 돼. 그래야 가까이 안 와. 가까이 못 오게. 손 애비, 애비, 애비. 앞손, 앞손 쭉쭉 뻗어. 오지마, 오지마.
자꾸만 위아래를 막 섞어줘야 돼.
그러니까요.
스탑. 숨 한번 쉬어. 십 초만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 잘한다. 자, 다시. 박스. 그렇지. 좋아, 앞손, 앞손 쭉쭉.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그런 와중에 피하고, 옳지. 따라가야 돼. 이렇게
어? <laughs> 내 둘이 지금 하나도 없어.
그렇지.
<laughs> 너 밑으로 저런 만나지 말고.
그렇지. 잘한다. 따라가, 따라가. 공격해. 그렇지. 좋아. 잘한다. 저, 저 주먹이 얼굴에 닿을 수 있으니까. 내가 말했듯이 얼굴에 닿으면 안 돼요. 아파. 그렇지, 그렇지. 무조건 앞손 내리는 거야. 그렇지. 손으로 막는 거 일 단계, 피하는 거 이 단계. 그렇지. 옳지, 옳지. two one two 좋았어. 그렇지. 막다가 막다가 가능하면 피해. 아래로도 피해보고 뒤로도 피해보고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얼굴, 얼굴 가리고. 조금만 더 버텨봐요.
집에서 너무 잘해주나 보다.
가. 옳지. 좀 더. 좋아. 그렇지, 잘했어. 따라가, 기회야. 오케이. 도망가지 못하게 왼쪽 잡아. 도망간다. 왼쪽 잡아. 오른쪽 잡아. 코너에서 때려. 좋아. 따라가. 좋아. 좋아. 자, 너무 힘들다. 뒤로 빠져. 심호흡하면서 손 올리고, 손 올리고. 앞손. 잘한다. 그렇지. 손으로 막다가 기회 되면 킥.
오, <laughs> 큰 거 걸렸어.
또 가, 또 가. 옳지. 너무 몰아치면 지쳐. 그만. 인사 한번 하고. 잘했어. 잘했어. <laughs>
어, 큰 거 하나 걸렸다.